구분되지 않는 방이야. 같은 방. K개에 나누어 담는 방법이에요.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같은 방 K개에 나누어 담겠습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 보면 S에다가 그래 그, 그거 하자. 삼, 이 하자. 이렇게 집합의 분할이기 때문에 집합에서 출발하지 않았겠니? 서로 다른 원소 일, 이, 삼이라는 서로 다른 원소 세 개가 이렇게 있, 있는 거예요. 서로 다른 원소 세 개가 있는데 같은 방 두 개 나누어 담으래. 이렇게 같은 방이래. 나눠 담는 방법은 어찌하면 좋을까? 여기에다 일을 집어넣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이, 삼을 집어넣고 이런 거 되는 거죠. 근데 나눠 담는 것의 포인트는 한쪽에는 하나도, 하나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이쪽에 일, 이, 삼이 전부 다 들어가는 경우는 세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전제 조건이 있어. 가정. 첫 번째, 공집합이면 안 돼. 공집합이면 안 되는 소리는 한쪽 방에 몰빵하게 되면 한쪽 방은 공집합이 되는 거잖아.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공집합이면 안 돼요. 그리고 서로 소여야 돼요. 이 서로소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집합이기 때문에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됐죠? 서로 소라는 거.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한번 세보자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일하고 이하고 삼한테 이제 묻는 거죠. 너 어디로 갈 거야 라고. 그럼 너는 갈 수 있는 방이 너 아니면 널 거잖아요. 두 개가 있을 거고요. 너도 너 아니면 너 두 개가 있을 거고, 너도 너 아니면 너 두 개가 있을 거란 말이야. 얘를 경우의 수를 곱하는 순간 이게 이런 거잖아. 오엑스, 오엑스거든. 이렇게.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전부 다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잖아. 한쪽에. 그런 거 좀 조심해줘야겠죠. 개수는 이제 세로 가요. 얘가 둘, 둘, 둘 이렇게 있는 거니까 이의 세제곱이 됐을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이 이의 세제곱 안에는 여기를 오라고 하고 여기를 X라고 했었어요. 방을. 이쪽에만 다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이쪽에만 다 들어가는 게 있잖아. 둘 다 어때요? 안 되죠? 안 되니까 몇 개를 빼? 두 개를 이렇게 뺐어요. 빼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일, 이, 삼 이렇게 있대요. 일, 이, 삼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이, 삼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일이 들어가 있대요. 이 두 개는 같은 방에 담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이 들어가고 이, 삼 들어가 있는 거랑 이, 삼이 들어가고 일이 들어가 있는 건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자료 바꿔하는 걸 한 가지로 보고 싶은 거잖아요. 밑을 뭐로 나눠요? 이로 나누게 돼요. 그래서 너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세 가지 그렇게 계산했던 거예요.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하러 갈 거야. 일반화 시켜보면 S에다가 N의 이 정도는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서로 다른 N개 원소가 있는데 같은 방 두 개 나는 나눠, 나눠 담을 거야 이런 소리니까. 서로 다른 N개 원소들한테 다 물어봤던 거죠. 너 어디로 갈래? 그러면 너 아니면 너요. 다 얘기하지 않, 않았겠어요? 그럼 너는 이제는 외워야 돼. 이렇게 이의 n제곱의 경우의 수가 생겨. 근데 전부 다 오로 가거나 전부 다 x로 가거나 이거 제외잖아. 빼기 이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삼이랑 일이랑 일이랑 이, 삼이 자리 바꿔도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팩으로 이렇게 나누시는 거고, 보통 이거를 이렇게 약분을 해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에다가 빼기 일이라고 외우시면 좋아요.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암기할 때는 바로 이렇게 암기하시는 게 편하고 한 큐에 나오는 거니까 얘를 유도하는 과정도 기억하고 있으셔야 돼. 항상 우리는 까먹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또 얘 두 번째 해보죠. 어, S에다가 삼, 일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 서로 다른 세 개의 원소를 같은 방 한 개에 나누어 담겠습니다. 그럼 방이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세 개 다 때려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방법은 한 가지. 금방 인지할 수 있죠. 또 S에다가 삼, 삼이 있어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원소를 같은 방 세 개에 나눠 담는 거예요. 그럼 방 세 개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잖아. 공집합은 아니어야 되는 거니까 하나씩 집어넣을 수밖에 없잖아요. 몇 가지죠? 한 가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또 S에다가 오, 사 해볼게요. 이렇게. 얘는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원소가 있어요. 같은 방이 네 개래. 유씨 이렇게 하지 뭐. 나눠 담으래요. 이렇게. 나눠 담으려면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들어간다 치고 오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저기 들어갈 수도 있고 거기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가 여기 있다고 치면은 한 방에는 둘이 같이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만 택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개의 개수는 오, 씨, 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오, 씨, 이? 돼요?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오케이. 다섯 개의 원소로 다른 다섯 개의 원소가 있는데 공존할 두 명만 뽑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공존할 두 명이 일, 이일지, 일, 삼일지, 일, 사일지, 이, 삼일지 이런 걸 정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 씨, 개랑 똑같을 거라고. 됐죠? 그럼 일반화 시켜보세요. 너를 보면 S에다가 N의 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한 방에 집어넣는 거니까 그냥 한 개가 될 거고, S에다가 어, N에 N을 했어요. 서로 다른 N개 원소를 N개 방에 나눠 담는 거니까 다 하나씩 담을 거란 말이에요. 얘는 한 개가 될 거고. 이해할 수 있죠? 그 다음에 S에다가 N이 있어. 엔 마이너스 한 개래. 원소의 개수가 방의 개수보다 하나 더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 한 방에는 같이 살아야 되는 거잖아. 두 명이. 같이 살아야 되는 거니까 같이 살 두 명을 뽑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 너는 엔씨이라고 정해주면 되겠죠. 됐죠? 아까 저 얘는 정리했으니까 뭐 맞아 뭐 해볼까요? S에다가 N에 이가 있어요. 이렇게. 너는 방금 했던 것처럼 이의 n제곱에다가 이를 빼고 이 팩으로 나누자. 개념적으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실제 계산할 때는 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에다가 빼기 일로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이 정도는 해볼 만한 거야 이제. 이 정도는 외워서 해볼 만한 거고 그렇지 않은 게 문제인 거예요. 가령 무슨 뭐 S의 칠, 사랄지 S의 칠, 삼이랄지 이런 게 계산이 불편한 거라서 공식을 알아야 되는 거고 이게 학교마다 약간 달라요. 그 공식을 유도해주는 학교가 있고 유도해주지 않고 그냥 풀라 이렇게 하는 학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다르기 때문에 유도하는 방법도 아셔야 되고 유도하는 방법을 서술형에 내기도 해요. 유도를 이제 해볼게요. 두 번째로 갑니다. 결론은 기억하고 있으리라고 봐. 다시. 얘가 뭐였냐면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같은 방 k개에 나눠 담습니다. 이거였었죠? 자, 공식이 뭐였더라? S에다가 어, 하나씩 까. 일단 하나씩 까. 하나씩 깐 다음에 빼. 그대로 쓰고 앞에 다시 k를 곱해. 이렇게 얘기했었죠? 기억나세요? 하나씩 까. 그 다음에 빼. 그대로 곱해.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증명할 수 있겠어요? 이거는 유도 과정이 더 중요해. 공식을 알고 푸는 것은 순수 계산해서 막 풀면 되는데 우리 너 내신도 봐야 되잖아. 서술형에 얘를 보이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되게 곤란해. 어디 배운 사람들 얼마나 잘하나. 이 분의 시간을 드릴게요. 유도해보세요. 유도해보세요. 책에 없을 거예요. 기억을 잘 떠올려봐. 뭐, 뭐 돌멩이를 뭐 뺐다는 둥 돌멩이가 있다는 둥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작년까지는 분할 문제가 개발이 많이 안 돼 있어서 내신 문제도 많이 쉬웠었어요. 모의고사도. 금년부터는 상황이 다를 것 같아. 중복조합이 어려워지는 것처럼 분할도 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특히 빈칸 채우기 나올 수 있으니까.
음, 아니에요. 준비할 줄 알아야 돼. 또는인 걸 보아하니 분류를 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더하기니까 분류를 한 거예요, 지금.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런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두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일 번 케이스랑 이 번 케이스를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야. 할 때마다 까먹죠. 도와드릴게요. 봅시다. 어, 주머니에, 주머니가 있대요. 서로 다른 n개의 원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서로, 서로 다른 n개의 원소 중에서 여기 돌멩이가 이렇게 하나 있대. 돌멩이 포함해서 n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k개의 같은 방에 나눠 담으라고 했으니 방을 일단 만들어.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이게 갔어요. 가서 k번째 방을 만들어요. k번째야. k번째입니다. k 더하기 h 아니에요. k번째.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결정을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보게. 여기 k개 같은 방에 나눠 담으라고? 그럼 처음에는 돌멩이를 살짝 빼놔요. 이렇게 밖에다 빼놓는 거야. 돌멩이를 한 개 빼놨어요. 그러면 원래 n개의 원소가 있었었는데 이걸 지금 빼놨잖아. 그럼 몇 개가 남아있지? 어, 엔 마이너스 한 개가 남아있지. 이렇게 엔 마이너스 한 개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 보게. 엔 마이너스 한 개의 원소가 있대. 걔를 일단 요 k개의 방에 나눠 담아 봅시다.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돌을 빼놓고 돌을 제외한 엔 마이너스 한 개의 원소가 있는데 서로 다른 엔 마이너스 한 개의 원소가 있는데 k개에 나눠, 나눠 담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걔를 써보면 서로 다른 엔 마이너스 한 개의 원소를 서로 같은 k개의 방에 나누어 담았어요. 이러면 돌멩이 제외하고는 다 집어넣은 거지 지금. 이건 이해됐어요? 근데 왜 돌멩이도 집어넣어야 되잖아. 돌멩이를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 몇 개 있어요? K개. 그러니까 앞에 뭘 곱해요? K를 곱해요. 이해할 수